끝을 보일 것으로 생각했던 미중 간 무역전쟁이 다시 한번 안개 속으로 들어가는 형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짭지식TV, 저는 짭PD 강성모입니다. 지난 5월 5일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트위터에 중국 제품에 대한 추가 관세를 시사하는 트윗을 게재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위터로 정치를 한다는 소리가 있을 정도로 자신의 입장을 트위터에 자주 피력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의 트윗 멘션은 대부분 정책에 그대로 반영이 되죠. 따라서 이번 중국에 대한 관세 트윗도 실행으로 옮겨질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이러한 트럼프의 선제 공격에 중국도 마수를 두었습니다. 바로 미국과의 이번 무역 협상 자체를 취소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입장을 내비친 것입니다. 당초 양국은 5월 8일 고위급 각료들이 모여서 협상을 진행하고 합의안을 10일경 발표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이 추가 관세 예고 트윗을 남김을 통해서 상황이 굉장히 묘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측은 멱살 잡힌 채 협상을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 이번 무역 협상 자체를 무효화할 수 있다고 들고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실무 협상은 지루한 미중 무역전쟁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의 산물로서 출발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트윗으로 양국이 다시 강수를 듦을 통해서 양국의 관계는 또다시 오리무중으로 빠져드는 형국입니다. 그렇다면 트럼프 대통령은 왜 이런 트윗을 남긴 것일까요? 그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통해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중국과의 협상이 계속되고 있으나 중국이 계속 재협상을 시도해 속도가 너무 느리다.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미국은 무역전쟁을 빨리 끝내기를 원하지만 중국 쪽에서 계속 재협상을 시도하기 때문에 협상을 의도적으로 지지부진하게 이끌고 있다는 거예요. 대선이 다가오는 트럼프의 입장에서는 어서 빨리 이 미중 무역 협상을 빨리 끝내서 성과를 내야 된다라고 하는 조급증이 있을 것입니다. 중국은 이러한 트럼프의 조급증을 역이용해서 협상을 끌면 끌수록 중국에 조금이라도 유리한 방향으로 협상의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계산이 있었을 것입니다. 일명 만만디라고 불리는 전략이죠. 여유롭게 한다라고 하는 전략인 거예요. 중국이 이러한 지연 전략을 구사하면서 미국에서는 더욱 강한 관세 폭탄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것도 최종 합의안을 도출할 것으로 기대되었던 5월 10일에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선전포고를 한 것입니다. 한마디로 질질 끌지 말고 빨리 합의를 보자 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전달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미국의 메시지에 중국은 아예 이번 무역협상 자체를 취소하자고 응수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미중 무역전쟁이 장기화될 경우 우리나라에 미칠 영향은 없을까요? 아마도 큰 영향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출품 중 79%가 중간재입니다. 중간재라고 하는 것은 완성된 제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품에 들어가는 주요 부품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수출하는 품목 중에 79%가 바로 이 중간재입니다. 다양한 중간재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중간재가 있습니다. 바로 반도체이죠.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수출되는 반도체 물량은 2016년 기준으로 해서 39%에 이릅니다. 이런 수치는 2019년에도 별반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만큼 반도체 수출에서 중국이 차지하는 비율이 높다라는 거죠. 미중 무역전쟁이 장기화의 국면으로 돌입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 또한 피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비단 반도체뿐만 아니라 다른 중간재들도 마찬가지이죠. 중간재들의 중국 수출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해가 가면 갈수록 중국에 수출하는 그 중간재의 퍼센테이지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는 거예요. 전체 수출의 기준으로 보아도 우리나라의 수출은 중국에 많이 기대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의 경제가 휘청인다 라고 하는 거는 우리 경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측면에서 보자면 미중 무역전쟁의 장기화는 우리나라의 경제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이 기술 탈취라든지 아니면은 이 중국의 비상식적인 행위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 또한 무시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러니죠. 정리합니다. 트럼프가 미중 무역협상 며칠 전에 트윗으로 폭탄을 투하한 것은 조금이라도 자국에게 유리한 협상을 이끌기 위한 트럼프 특유의 벼랑 끝 전술이라는 것이 지배적인 견해입니다. 하지만 중국도 이번만큼은 조금도 물러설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이에 따라 미중 무역전쟁이 장기전 국면으로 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대책을 세워야 합니다. 우리의 대중 무역 의존도가 늘어나는 것은 매우 우려스러운 상황이라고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중국의 경기가 나빠지면 우리의 경기도 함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신규 시장의 개척과 수출 품목 다변화, 그리고 대미, 대중, 무역 의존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대책을 수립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물론 장기적인 안목으로 해야겠죠. 단기적으로 할 수는 없습니다. 당장 중국과의 수교를 끊어버린다고 해가지고 우리한테 이득이 될 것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단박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수출 품목을 다변화시키고 그리고 수출할 수 있는 그러한 투자처도 계속해서 마련해 나가는 우리들의 지속적이고 장기적인 노력이 필요한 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미중 무역전쟁 이슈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경제 체질을 개선하기 위해 어떤 준비를 해야 할지 면밀하게 검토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모든 준비는 전략적으로 정말 치밀하게 잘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주먹구구로 다가가서는 안 됩니다. 정말 전략적이고 치밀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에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